자, 팔월 오일 화요일 서밋타임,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제목은 흑암 문화를 빛의 문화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선포가 돼요. 성경 본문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인데 우리 다 아는 또 암송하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오늘 현장에 증인으로 서야 되겠습니다. 흑암 문화를 빛의 문화로 바꾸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일어나야 될 텐데요. 어떻게 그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서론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렘넌트는 흑암의 문화를 빛의 문화로 바꾸는 일의 주역입니다. 어, 여러분에게 흑암의 문화 이렇게 했을 때 뭐가 먼저 떠오르나요? 또 빛의 문화라고 했을 때 무엇이 여러분에게 떠오르나요? 흑암의 문화는 사단이 만든 문화입니다. 복음만 깨닫지 못하도록 하는 문화, 나도 모르게 사단에게 심부름하고 나도 모르게 우상을 숭배하게 만드는 문화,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사단에게 붙잡혀서 네피림이 되도록 만드는 문화, 그 모든 것이 흑암의 문화예요. 가까이에는 우리의 핸드폰이 흑암 문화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죠. 여러분 거의 핸드폰을 많이 볼 텐데 핸드폰 사용할 때 주로 유튜브를 보거나 아니면 틱톡을 보거나 아니면 인스타그램 뭐 이런 것들을 하겠죠. 그 안에 나와 있는 많은 컨텐츠 내용들이 제가 볼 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 이상이 흑암의 문화예요. 아, 요 근래에 영화가 두 편이 나왔어요. 하나는 킹 오브 킹스, 예수님의 생애를 그린 영화가 나왔고요. 뒤에 어떤 영화가 나왔냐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영화가 나왔죠. 영화가 두 개인데 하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하는 영화고 하나는 케이팝 가수들이 이 귀신, 악마를 테마하는, 물리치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두 개를 그냥 생각 없이 보면 재밌다, 좋다 이렇게 느끼겠지만 한 영화는 그래도 복음을 알게 해주는 영화고요. 한 영화는 오히려 복음과 반대되는 메시지를 심는 영화더라고요. 제가 일부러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영화 리뷰를 좀 봤는데 와, 이거 잘못 보면은 우리 렘넌트들이 굉장히 영적으로 시달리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복음만 모르게 하는 거, 재밌는 거 많아요. 흑암 문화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흑암의 문화를 빛의 문화, 복음의 문화로 바꾸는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어떻게 그 축복과 그 응답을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힘이 없는데 어떻게 흑암의 문화를 빛의 문화로 바꿀 수 있을까요? 여기에 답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에 관한 능력을 준비해야 됩니다. 특히 여러분 초등 시절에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것이 나에게 망대가 되어야 합니다. 자, 복음에 관한 능력을 준비해야 돼요. 그 복음 누리는 망대를 갖추고 그 속에서 업을 준비해야 됩니다. 계속 어떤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오죠? 준비해야 된다. 이 단어가 나와요. 우리가 초등 시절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 그리스도만이 참된 빛이시고 생명이고 사단과 흑암의 권세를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답이라는 거를 진짜 내 안에 망대로 세우는 거예요. 그 복음을 가지고 기도를 통해 힘을 얻어서 그 힘을 가지고 공부하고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 직업, 나의 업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게 오늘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을 기도로 찾고 성령 충만을 받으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게 뭘까요? 그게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일곱 가지 망대, 일곱 가지 여정, 일곱 가지 이정표라고 할 수 있어요. 성삼위 하나님의 나의 주인 되시는 것, 보좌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는 것, 과거와 오늘과 미래를 완전히 이기는 능력을 갖추는 것, 공중권세 잡은 자를 무너뜨리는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것. 그렇게 그리스도가 주신 것을 기도로 찾고 성령 충만을 누리는 겁니다. 이 시스템을 미리 준비했던 성경 속 인물들, 렘넌트들이 받은 응답을 우리가 알고 그 길을 따라가면 돼요. 자, 누가 있을까요? 첫 번째, 요셉의 얘기가 나오지요. 요셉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노예로 감옥으로 가도 괜찮았습니다. 요셉이 여러분 나이 때 초등 시절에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고요. 그 복음을 누리는 기도가 되어졌었어요. 그리고 나는 세계복음화할 하나님의 렘넌트다. 이 부분이 완전히 망대가 되어 있었어요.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노예로 갔을 때는 경제를 공부하게 됐고요. 감옥으로 갔을 때는 애굽의 정치를 공부하게 된 겁니다. 나중에 총리가 됐을 때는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마치고 드디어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길을 걸어가게 됐었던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복음이 무엇인지 알고 그 복음을 내 안에 망대로 세우는 것, 그 복음을 누리는 기도를 실제로 회복하는 것, 거기서 오는 힘을 가지고 공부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 이게 여러분에게 준비가 되어져 있으면 세상에 나갔을 때 흑암의 문화를 빛의 문화로 바꿀 수 있습니다. 모세도 이런 축복을 누렸어요. 왕궁에 있을 때 사십 년 동안은 세상에 나갈 법을 준비를 했고요. 미디안 광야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통해 영적인 힘을 얻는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모든 축복, 그 모든 여정을 이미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노인 모세에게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자, 두 번째를 볼까요? 미리 준비된 사무엘은 미스바 운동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사무엘이 어렸을 때 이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언약을 붙잡았어요. 세상에 나왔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며 그들에게 말씀을 전달하고 모든 우상을 무너뜨린 이 미스바 운동의 응답을 받은 겁니다. 다윗도 골리앗을 만나기 전에 왕이 될 준비를 이미 마쳤어요. 특징이 뭐죠? 전부 다 어렸을 때 세상에 나갈 모든 준비를 한 것이에요. 세 번째를 볼까요? 갑절의 영감을 갖춘 엘리사를 통해 도단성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엘리야 선지자에게 부름을 받기 이전에 엘리사는 이미 영적인 축복을 누리고 있었고 도단성에서 렘넌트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영감의 갑절을 갖추고 준비가 되어져 있었던 거예요. 자, 이사야의 메시지를 듣고 준비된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도 네 명의 왕을 지도할 만큼 응답을 받았습니다. 전부 다 어떻게 인도를 받았죠? 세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이 주신 중요한 축복들로 준비가 되어져 있었던 거예요. 자, 네 번째를 볼까요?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회당의 렘넌트를 키우셨습니다. 그 렘넌트를 통해 세계 복음화를 하셨습니다. 이때도 렘넌트들이 세계 복음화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어렸을 때 마쳤던 거예요.
오늘 메시지의 키는 이 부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릴 때부터 복음으로 망대를 세우고 그 복음을 누리는 기도 속에서 영적인 힘을 얻고 그 영적인 힘으로 공부하는 거예요. 이 안에는 교수가 되고 싶은 친구, 의사가 되고 싶은 친구, 외교관이 되고 싶은 친구, 다양한 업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걸 내 힘과 노력으로 이루어내는 게 아니라 복음의 망대 속에서, 복음의 망대를 누리는 기도 속에서, 영적인 근원적인 힘을 얻는 기도 속에서 그 업을 준비하시길 바래요. 그게 준비가 된다면 여러분이 세상에 나갔을 때는 많이 애쓰지 않아도 흑암의 문화를 빛의 문화로 바꿀 수 있는 응답을 누리게 될 거예요. 자, 마지막 결론을 볼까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 속에서 삶이 나오는 이십사 응답을 먼저 누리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하기 이전에 문제가 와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늘 기도 속에 있는 거예요. 기도 속에서 나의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머리를 감을 때도, 이빨을 닦을 때도, 밥을 먹을 때도, 공부할 때도, 친구랑 놀 때도, 심지어 게임을 하고 핸드폰을 볼 때도 그 모든 것이 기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걸 먼저 하는 겁니다. 렘넌트는 먼저 기도의 힘을 가지고 문제를 만나고 문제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밤에 잠들기 전에 성령 충만 누리는 기도에 도전해 보세요. 오늘부터 다시 새롭게 시작하시길 바래요. 이미 서밋 타임을 할 때도 그냥 하지 마시고 집중하면 달라져요. 밤에도 그냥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며 말씀 묵상하면 내 영적인 상태가 달라집니다. 내가 하루에 세 번 진짜 하나님을 향해 집중한다면 매일, 매시 모든 것 전부 다 기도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축복 누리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언약 기도 함께 하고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흑암 문화를 빛의 문화로 바꾸는 주역으로 매일 복음 누리는 기도 속에서 학업을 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 그리스도